진짜 제발이다. 부탁이야, 부탁. 내가 부탁을 하겠다네. 어때요? 어때요? 됐죠? 됐죠? 됐잖아요. 됐죠? 됐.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 잘 지내셨나? 여러분 저 앞머리 잘랐어요. 하하. 앞머리 잘랐고요. 음, 그래요. 좀 여러분들 얼굴 보여주는 게 오랜만이라 조금 부끄럽네. 뭐 노래나 들으면서 한번 해볼까요? 저 아직 밥 안 먹었어요. 그 시켰는데 아마 곧 올 겁니다. 저도 밥은 먹고 살아야 돼가지고. 스시 시켰어요. 스시 시켰어. 음, 오늘 썼던 안경 새로 샀습니다. 아, 제발 됐다. 새로 산 안경이고요. 근데 이게 <laughs> 유튜브 화면이 싹 다 비춰져가지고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됩니다. 네, 너무 많이 비쳐요 이거. 저 독감 안 걸렸는데. 노래 추천이요. 요새 이 노래 좀 많이 듣는 것 같은데.
네, 아프로디테 맞습니다. 리니의 아프로디테. 자꾸 끊기네. 왜 이렇게 끊기냐. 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갑작스럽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전화 끊지 마 잠깐 베이비, 전화 끊지 마 잠깐. 제발 끊기지 말아다오. 제발 끊기지 말아다오. 아, 하, 너무 끊긴다 진짜. 에휴. 잠시만요. 바봄. 아우, 간장을 세 개나 주셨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 고무줄 있었네 이거. 생각보다 양이 적네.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라면도 같이 먹어야 되는데 숙소에 라면이 없어가지고. 나 음, 음료만 음료 음, 음료 좀 가져올게. 아, 쏘리 쏘리. 음료 가져왔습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 젓가락질 못해가지고요. 이거 보여주는 거 맞나? 보여주는 거 맞아요? 나 진짜 젓가락질 진짜 못한단 말이죠. 음, 음. 야, 노래 틀어줄까요? 이건 저작권 안 될 거 아니야.
제가 먹방하니까 다 나갔는데요. 음, 맛있네. 여러분도 밥 드세요. 아, 이미 먹었어? 빠르다. 와, 짜파게티 맛있겠다. 어제 나도 짜파구리 먹었는데. 그러니까 살찌지 누구야? 아, 웃기네. 다 먹었어요. 나의 점심 끝. 나가기 딱이네 하늘색의 브라시티 선루스 너를 벗어 나의 시티 잠 잘 잤지 조금 잤는데도 오래 안 걸렸지 밤에 눈을 감을 때도 밖에 내 기분은 빈자리 뒤에 이어지. 아, 맞다. 씨케이 형 초대한 에피소드 말 안 했죠? 그 카톡을 했어요. 그냥 제가 카톡을 했고 형 와주실 수 있나요? 했는데 당연히 가야지 이 답장이 와가지고 진짜 와주나? 와주나? 했는데 진짜 와주시더라고요. 너무 감동이었죠. 그리고 이제 무대 뒤에도 이제 초대해드려서 같이 사진 찍었죠. 그때 되게 대기, 저희 대기실이 너무 정신이 없었거든요. 저 씨케이 형 먼저 부르고 저 먼저 인사하려고 그랬는데 다 같이 하려 했는데 다들 막 수정하고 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래서 뭐 대충 이렇게 불렀는데 애들이 와줘가지고 그래서 같이 찍은 사진이긴 해요. 네, 다음 준기 형도 되게 만나고 싶었어 했, 했었어가지고 준기 형도 한번 만나게 해주고. 저 씨케이 형이랑 고기 먹었어요. 고기. 갈비집인가요? 씨케이 형이랑 하온이 형이랑 이렇게 다섯 명으로 갔어요. 근데 사주셔가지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뭐지? 일월 달에 다시 만나기로 했고 그 정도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문서 보여달라고요.
근데 이게 이상하게 자라가지고. 네, 됐죠? 이쁘긴 한데 좀 웃김? 그래, 내가 좀 하고, 내가 해가지고 그래. 다른 사람이 했으면 좀 멋있었을 텐데. 뭐야, 지훈씨 쌀굽기 하니까 사투리라며 이게. 나도 몰랐다 야. 언제 나갔다 끼꼬 해뿐노? 뭔 말이야? 나도 아직 한국어 많이 좀 부족하네. 아직 내가 많이 부족하구만. 아, 밈이에요? 이거 그냥 아무 말이나 하는 거예요? 아, 그런 밈이 있었구나. 저는 진짜 밈이나 그런 거 아무것도 모르겠거든요. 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점심 막 꿀마 하렴. 형은 다시 가보마. 그래, 다시 가거라. 좀 이따 보자, 형. 요즘 취미는 그냥 어차피 저 취미가 많이 없는 편이라 작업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많이 들려드리고 싶지만 이 라이브가 삭제되지 않게 저는 안, 들, 안 들려드리겠습니다. 라이브 지켜줘야 되잖아요. 이 라이브가 삭제되지 않게 저는 여기 화면이 있거든요. 보여드리고 싶지만 이 화면에 있어요. 지금 이거 엔터 이거 이거 누르면은 이걸 누르면 틀어지는 걸 알아요, 저도. 근데 안 된다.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 들어주면 이게 여러분 안 들릴 거 아니에요. 저는 지금 들리거든요. 왜냐면 스피커 전원 안 켰기 때문에 지금 안 들리지 않습니까? 저한테는 들려요. 저만 들을 거예요. 아, 들려요? 아, 들려요? 아, 들려요? 하, 망했네. 이제는 안 들리겠다. 이제는 안 들리겠다. 여러분 안 들렸죠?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 안 들려. 왜냐면 노래 안 틀었거든. 노래를 안 틀었어요. 노래를 안 틀었다니까? 노래 안 틀었어요. <laughs> 까지가 거짓말이었고 사실 듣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안 들렸었죠? 그러니까 안 들렸었대잖아. 뻥이야.
킹 받는다니요. 저도 뭐 맘 같으면 들려드리고 싶죠. 들려드리고 싶지. 어쩔 수 없어. 나도 하고 싶지. 나도 여기 다 있거든. 나도 다 있어. 얘들아. 어디 있었더라 이거? <laughs> 전 다 있어요. 이거 어디서 보는 거지? <laughs> 아무튼 저 혼자 듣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해할 수 있잖아요. 미안해요. 식케이 형이랑 콜라보 앨범 내고 싶죠. 식케이 형이랑 하온이 형이랑 만든 것도 있는데 내 폰에. 미안하다. 예, 회사에서 뭔가 허락이 된다면 그때는 이제 해야죠. 커버곡이라도 내고 싶긴 하다. 커버곡 좋네. 어떤 거 원하세요? 아, 내 자작곡을 커버하라고. 내가 안 들리고 싶어서 안 들려주는 게 아니다. 나도 너무 들려주고 싶지. 근데 이 라이브가 삭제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삭제가 되잖아. 라이브가 없어지잖아요. 그쵸? 삭제 괜찮다고요? 누구요? 누구 삭제 괜찮다고요? 아, 화, 환호금이란, 환호카라는 게 있구나. 야, 세상 무섭다 진짜. 너무 무서워. 아, 환혹을, 아, 환혹을 하겠다는 사람은 진짜 똑똑하다. 환혹은 지, 환혹은 진짜 똑똑하네. 야, 환혹 기기? <laughs> 안돼 안돼. 아니 아니 아니. 와, 근데 환혹은 진짜 천재다. 와, 화면, 환혹은 진짜 천재야. 아, 근데 저 커버할 거면 진짜 진지하게 하고 싶은 노래가 있거든요. 한번 이렇게 씻다가 이제 생각한 진짜 진지하게 커버하고 싶은 노래가 이거거든요. 최근에 너무 많이 들어서 한번 틀었었는데 이거. 베이비 전화 끊지 마 잠깐 베이비 전화 끊지 마 잠깐 When the phone on is 뜨뜨뜨뜨 뜨거워진 phone I'm all night 뜨뜨뜨뜨 뜨거워진 몸 또 burn up 뜨뜨뜨뜨 뜨거워진 phone I'm all night.
또 뜨뜨뜨 뜨거워진 from the burn up. 네, 이거긴 한데 하온이 형 Over You예요. 진지하게 좀 커버를 하고 싶은 그런 생각. 근데 모르겠어요. 그냥 하고 싶다 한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당장 진행시켜가 아니고 암튼 일단 회사랑 한번 얘기를 해보는 걸로 정리! 회사랑 얘기해보는 걸로 정리합시다. 여기서. 자, 자꾸 이 여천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틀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건 진짜 노래를 너무 잘하던데 메몬분들.
Back home soon, 'cause it won't feel
가 어떻게 했누? 어떻게 했어? 너무 잘하십니다. 아니야, 선배 하기 싫어. 선배는 너무 저한테 너무 과감해. 나는 아직 막내이고 싶단 말이지, 회사에서. 저희의 콘서트, 우리 트메분들이 콘서트 브이로그 혹시 봐도 되겠습니까? 오, 시작했다, 시작했다, 무대. 저 무대 여기 이, 이게 관객석으로 보는 거 처음이거든요? <laughs> 이분 애드립 따라하는데요. 저희의 애드립을 재밌네. 이분 제 파트 편집했어요. 속상하다. 자, 이분은 제 랩 파트를 편집하실지. 오! 이게 있네? 이게 있어버리는구나. 하하, 감사합니다. 아, 미안해요. 너무, 너무 저만 신났나요? 미안합니다. 봐준다. 내가 봐준다. 근데 이런 게 재밌네요. 이런 거 보는 거 생각보다 재밌네. 고트를 보고 싶네. 아, 고트 톤편집 고마워. 톤편집.
하... 그냥 저는 턴 편집으로. 속상하네. 다음에 더 열심히 할게요. 다음에 또 열심히 할게요. 다음에 더 열심히 해야지. 아, 뛰어노느라 못, 못 찍으신 거죠? 아, 뛰어노느라 못 찍었구나. 아, 뛰어노느라 못 찍었구나. 그런 거죠? 아, 그거, 아, 끝까지 말, 아, 끝까지 말했어야지. 아, 끝까지 말했으면 하셨어야죠, 여러분. 그래, 그렇게, 아, 그렇게 말, 그래, 그렇게, 그랬, 그렇게 말했어야지. 아, 속상할 뻔했네, 정말. 아, 그치. 한국말 끝까지. 미안해, 미안해. 초심 잃었어. 여러분, 여러분, 저 이제 가도 돼요? 나 가도 되나? 가도 되겠습니까? 솔직히 오늘 좀 재밌었다 인정? 오늘 내, 내가 점심시간 내가 책임졌다 인정? 인정. 아, 이거 때린 게 아니고 주먹 인사입니다. 주먹 인사. 아, 주먹 인사 하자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녁도 잘 드시고 간식도 잘 드시고 스물한 살 하루토로 다시 만납시다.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가볼게요. 갈게요. 바이.